연세대 한번 우리가 얘기를 해보면, 연세대가 제 생각이 맞으면 아마 이 서연고 중에서 가장 변경점이 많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우선 수시 모집에서 가장 큰 변화는 바로 이 학생부 교과 전형, 이른바 추천형이라고 하죠. 전형 방법이 바뀌었습니다. 일단 면접을 아예 없애버렸어요. 원래 연세대학교 이 추천형 면접이 예, 난이도가 극악하다라는 얘기도 듣고 이게 부담이 엄청 되는 면접이었거든요.
엄청 어려웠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수능 최저가 없지만 이 면접 때문에 솔직히 연대 교과를 써야 되는데 안 쓰는 친구들도 있었어요.
음,
근데 이걸 없애버리고 대신 수능 최저를 집어넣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일반적인 교과 최저 전형으로 바꾼 거죠.
음.
그러니까 일반적인 트렌드로 바꿨다고 보시면 되는데, 어, 활동 우수형하고 동일해요. 그래서 인문계열은 국수탐 기준에서 이 합 사, 자연계열은 국수탐 기준에서 이 합 오에 영어는 삼, 한국사 사 이내.
야, 이 정도면 연대 정도 쓸 정도면 쓸 학생 정도면 영어는 삼은 무조건 그 이상은 나와야 되는 거고 의무적으로.
그러면
그러면 이합 오, 이합 사.
제가 볼 때는 기본적으로는 난이도로는 많이 완화됐다라고 보는 게 맞겠죠.
와. 응, 그러니까. 예.
다만 그렇기 때문에 합격하는 학생들의 이른바 Z값을 기준으로 한 내신 컷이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잘 모르겠어요.
장난 아니겠다. 예, 예. 쉽게 말해서 그 각 학교의 일 등급 학생들은 와, 이거 면접 기존에는 진짜 면접 부담 때문에 못 쓴 친구들이 이번에 한 번씩 다 쓰겠는데요, 이러면.
그러니까 실제로 아마 올해 경쟁률이 굉장히 많이 올라갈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는 거죠.
그것도 학생들이 가장 선호하는 연대.
그쵸. 어떻게 보면 이제 일반고 학생들한테 좀 더 기회적 요소가 더 주어졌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저 면접이 일반고 학생들의 허들을 만들었던 건데 그거를 어떻게 보면 뽑아버린 거니까.
그렇죠. 음, 음.
이제 두 번째는 이 학종에서 서류평가에서 학교 폭력 조치 사항을 올해부터 연대로 반영합니다.
야, 저 학교 폭력.
네. 그러니까 공부 잘했는데 학교에서 조금 문제 있었다.
음.
아, 일단 연대 못 쓴다고 보셔도 됩니다.
음.
대놓고 저 정도로 반영한다 얘기했다는 건 뭐냐? 학폭이 있으면 일단 뽑지 않겠다는 얘기하고 거의 비슷하다 보셔도 돼요.
야, 그러면 점점 이렇게 되면 약폭이라는 거를 그냥 무시할 수는 없는 상황이 됐네, 이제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대학 입시에서의 이러한 방식이 인위적으로 학폭을 줄이는 이제 효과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어, 왜냐하면 이제는 학생들 입장에서 학폭이 단순히 학교에서의 문제는 안 끝난다는 거예요.
그렇죠. 음, 음.
나의 대입과 연계되기 시작하면 학생들 입장에서 학폭을 할 수 없어요.
길게 보면 더 길게 볼 수 있는 입장인데 그, 그 고등학교 때 한 번의 그 실수 아닌 실수 때문에 진짜 길게 되는 건데.
그렇죠. 근데 뭐 의도치 않은 피해자가 생길 수도 있지만 전체적인 흐름으로만 봐서는 저는 나쁜 방식은 아니라고 봅니다.
음,
이런 식으로 인위적으로 강제성을 띄어야지만 학교에서의 여러 가지 이런 불합리한 일들이 줄어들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 세 번째는 학종에서도 변화가 있습니다.
음, 음.
일단 면접 방식이 바뀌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연세대가 이 면접하면 가장 이 난이도가 높다라고 한 이유가 뭐냐?
제시문 기반의 학업 역량이라고 하는 걸 본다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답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일종의 논술 면접인 거죠.
그러니까.
문제를 주고 문제에 대한 답을 바로 설명을 해야 돼.
응, 응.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면접 방식의 핵심이었는데 요걸 바꿨어요. 어떻게 바꿨냐? 제시문 기반의 학업 역량을 보지 않는다.
음.
논리적 사고력과 의사소통 능력이라고 하는 걸 이제는 주목해서 보겠다.
야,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너가 어떻게 생각하고 너의 생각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지를 보겠다는 소리네.
그 얘기는 기존에 있었던 제시문 형태도 바뀐다는 거죠.
음, 음,
이제 문제풀이식의 제시문이 아니라 어떤 주어져 있는 지문을 어떻게 분석할 것이냐, 그리고 그 지문을 통해서 어떻게 논리 있게 자신의 어떤 답을 만들어서 표현할 수 있느냐, 요거를 보겠다는 거죠.
음, 음, 음. 야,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맞고 틀리고의 문제가 아니라 이 친구가 얼마나 사고력을 잘하고 그다음에 표현을 잘하느냐 이제 그걸 보겠다는 소리네요.
실질적인 반영비율 이런 걸 떠나서 결국에는 면접을 잘 보면 합격하는 거고 면접 못 보면 불합격하는 거잖아요.
제가 여기까지만 들었을 때 제 생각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딱 들었을 때 뭐 어떤 기조가 있냐면 어 약간 일반 계열의 친화적으로 좀 바뀌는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는 이제 특목이라고 해서 저희가 알고는 옛날에 특목 같은 애들이 많지 않아요. 왜냐면 그 대다수가 또 의대로 다 넘어가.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는 최상위권 대학들 입장에서도 일반고 학생들을 기준에서도 매우 똑똑하고 자기의 논리성을 갖고 있는 친구들을 끌어당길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된 거죠.
음,
굳이 특목 애들한테 목매달 필요가 없어진 거죠.
음,
이미 그러한 트렌드의 추세는 계속 지금 조금씩 흘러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장벽을 갖고 있었던 학교 중 하나가 알게 모르게 연대라는 의식이 있었잖아요.
연대죠. 예, 예, 예.
근데 연대의 올해의 입시의 변화점을 보면은, 아, 우리가 최대한 풀어줄게. 일반고에서도 니네들 충분히 많이 뽑힐 수 있는 어떤 방식을 우리가 바꿔가고 있어. 어, 니네나 특목이나 이제는 별반 차이가 없는 것 같아. 왜? 아주 잘난 애들은 우리 안 오거든.
음,
이 구조를 이제는 연대도 인식한 게 아닌가. 그 얘기는 우리 인천에 있는 일반고 학생 여러분들 진짜 기회일 수 있다. 어떻게 보면 일반고 입장에서는 이게 또 다른 딜레마에 빠질 수 있어요. 바로 뭐냐? 이제 일반고에서의 내신 경쟁의 치열함은 점점점 높아질 겁니다.
그럴 것 같아요.
웬만한 학교의 최상위권 일 등급대에 있는 친구들 입장에서는 똑같은 기회적 요소를 갖출 수 있다. 그러면 이제는 학업 역량이 우수하냐, 학업 역량이 우수하지 않냐 이런 건 중요하지 않아. 내가 경쟁할 수 있는 학교에 가야 되는 게 이제 핵심이 되겠죠.
그렇죠.
이제 그런 부분에서는 오히려 갔을 때 최상위권 학생들의 경쟁은 더더욱 치열해질 수밖에 없다는 구조.
음,
고민이 분명히 존재하겠지만 대입 입시라고 하는 관점을 가지고 우리가 보면은 어, 충분히 많이 일반고 학생들한테 우리 아이들에게 기회적 요소가 더 늘어났다, 이렇게 보는 게, 어, 좀 더 맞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들고요.
네 번째, 논술에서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자연계열에서 원래 과탐도 봤는데 수학만 올해부터 실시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학종에서 이른바 국제형 국내고라고 하는 전형이 있었죠.
네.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을 완화했는데 완화의 핵심이 영어예요.
음.
<laughs> 영어가 원래 일이었잖아요. 근데 영어를 이로 바꿨어요.
이로 바꿨네.
근데 요거는 약간 그 느낌상, 어, 조금 더, 어, 특목에 있는 학생들에게 좀 배려해 준 게 아닌가. 물론 일반고한테도 배려가 되겠지만 특목 학생들 입장에서도, 어, 요 정도면 배려.
음. 아니, 그렇죠. 이거는
왜냐면 지금 수능 난이도가 들쑥날쑥하고 있는 좀 그런 식, 그렇죠.
시국이죠.
그런 식이에요.
예.
그런 식이다 보니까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 영어 일을 맞출 수 있는 친구들이 점점 한정적이거든요. 영어가 이 등급 정도 이내에 들어왔을 때 일반적으로 십 퍼센트 정도 된다라고 하면은, 어, 그 정도는 충분히 우리가, 어, 커버할 수 있다라고 대학도 생각을 하는 거겠죠.
음.
요게 이제 연세대 이공이오 입시의 변화점, 그리고 지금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입시 계획안 내용들을 옆에서 참고해놨으니까 같이 봐주시고, 정시대에서도 또 바뀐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일단은 원래는 연세대가 전체 모집 단위가 가군에 있었는데 올해 요 음악대학만 나군으로 이동시켰습니다.
음.
뭐 요게 있고, 근데 요거보다 제일 중요한 게 요거예요. 계열 관계없이 수학 연영의 선택 과목을 확통 미적 기하를 다 인정해줍니다.
아.
예, 자연계열 미적 기하에 대한 강제성이 없어졌어요.
음.
확통봐도 무방하다. 연대 입장에서는 확통 미적 기하 어떤 거든 다 봐야 된다는 거, 기존의 미적 기하를 봤을 때 베네핏이 없는 거잖아요. 기존의 베네핏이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자연계열을 지원하려면 미적 기하를 봐야 된다라는 건데 이걸 없앴잖아요.
그렇죠. 예.
그럼 이걸 도대체 어떻게 베네핏을 돌렸느냐? 바로 탐구 과목으로 돌렸습니다. 그래서 가산점이라고 하는 걸 어떻게 주냐면, 인문사회 계열은 유형 일, 자연계열은 유형 이, 국제, 통합, 체육 계열은 유형 삼, 그리고 예능, 이른바 음대하고 미술은 유형 사로 지원 자격에 따라서 계열을 나눴어요.
음. 네.
이제는 뭐 인문사회다 이게 아니라 유형 일, 유형 이 이렇게 나눴어요.
예, 예. 음, 음, 음.
그래놓고 유형 일, 인문사회 계열은 사탐을 보면은 가산점을 줘.
아.
자연계열은 과탐을 보면은 가산점을 주는 방식으로 바꿨어요. 그러니까 수학에 대한 베네핏이 없어진 거를 탐구로 조정한 거다. 기존에 비해서는 되게 완화되어 있는 방식을 취하는 거니까.
음, 음, 음. 그러니까 자연계열은 자- 어, 유형 이를 하는 게 유리할 것이고, 그다음에 인문계열은 유형 일을 하는 게 솔직히 유리하잖아요. 삼 퍼센트면은 적은 수가 아닌데.
음. 그러니까 수학에 대한 변별력을 줄여내는 대신 탐구에 대한 변별력을 높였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죠.
수시에서의 수능 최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약간 얍삽이야. 자연계열은 수학에서 미적 기하 중에 하나를 택해야 돼. 그러니까 정시로는 없앴다고 얘기를 하지만 실제로는 할 수밖에 없는 구조지.
아, 없앴다 하고,
그러니까 현역생 기준에서는 네가 백 퍼센트 정시로가 아니면은 넌 결국에는 넌 미적 기하를 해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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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약간 이런 느낌. 과탐도 어, 필수로 바꿔놨다. 하지만 재수생이나 아니면 나는 백 퍼센트 정시로다 하는 친구들 입장에서는 아무튼 기존의 방식을 깬 방식이니까 이런 느낌이 있다.
음,
이렇게 봐주시고, 여기에 이제 연세대가 이미 이천이십육 학년도 사전 예고를 하나 했어요. 요게 이제 어떻게 보면 현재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들이 되게 중요합니다. 바로 뭐냐? 정시 모집에 이제 우리는 수능 백 퍼센트 전형은 없다.
음,
생기부 평가를 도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확정했어요. 교과 이수 현황하고 출결 정도로 지금 도입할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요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현재 고등학교 이 학년 현역생도 중요하지만 결국엔 재수생 학생들 입장에서는 조금 고민이 되겠죠.
그렇죠.
요런 부분들이 이제 연세대학교 입시의 변화점이라고 좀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